일상생활에서 냉장고는 우리에게 필수적인 가전제품이죠. 그렇기에 냉장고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냉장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 이야기해 볼게요. 신선식품과 유통기한이 임박한 식품을 앞쪽에 두고 뒷면에는 보관기간이 긴 식품을 두는 것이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식품을 효율적으로 소비하며 냉장고 속을 정리정돈할 수 있어요. 다음은 냉장고 문을 자주 열지 말아주세요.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내부 온도가 상승하게 되어 냉각기가 더울 때보다 더 긴 시간을 가동하게 됩니다. 냉장고 문을 열 때는 목적이 확실하게 해둬서 열고 닫는 횟수를 줄이는 게 좋아요. 냉장고 온도를 34도로 유지하며 냉동고는 마이너스 18도로 설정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. 식품을 보관할 때 봉투나 비닐을 제거하면 냉기가 골고루 순환되어 식품이 빨리 식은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. 또한 식품의 유통기한을 확인하여 먼저 사용해야 할 것들을 우선적으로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식품을 보관할 때는 비슷한 종류끼리 분류해 보관하세요. 정리정돈, 문 열고 닫을 때 주의, 온도 유지, 봉투 제거, 식품 분류 등을 신경 써가며 냉장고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면 식품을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